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주님을 안중에 두지 않는 교만한 이들이 다윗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됨됨이를 감안하면 십오, 십육 절 말씀은 놀랍기만 합니다. 하나님께 정의의 칼을 휘둘러 원수들을 무찔러 달라고 부르짖는 대신 다윗은 자신에게 초점을 맞춥니다. 하나님의 자비에 호소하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아주신 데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은 바로잡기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원적들의 속셈과 상관없이 스스로 꾸지람을 받을 만하거나 달라져야 할 부분이 없는지 살폈습니다. 누군가로부터 비난을 받았고 그 내용의 대부분이 오류라 해도 비난 내용 가운데 다만 이십 퍼센트라도 근거가 있는 듯 보인다면 반드시 확인해 보십시오. 주저없이 그 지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서슴없이 회개하는 이들이야말로 가장 힘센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다윗은 일심, 곧 나뉘지 않은 마음을 구합니다. 갈라진 마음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선 큰 소리로 떠들어대는 말과 내면의 태도가 서로 들어맞지 않는 진실치 못한 마음이 있습니다. 주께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는 마음도 있습니다. 성령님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새로워졌지만 예전에 제 뜻대로 살던 마음이 그대로 남아 충돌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다윗의 목표는 제 힘으로 자아를 회복하는 심리치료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시 말해 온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께 경외감 가득한 사랑을 쏟는 데 있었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비결은 자기 성찰이 아니라 예배입니다. 주님, 당신의 말씀만이 아니라 친구들을 통해서도 주님은 나를 보게 해 주십니다. 공격적이거나 적대감을 보이는 이들을 통해서도 메시지를 보내주십니다. 그런 이들로부터 유익을 얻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게는 그것이 최고의 선이기 때문입니다. 온 힘을 다해 끌어모은 가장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를 맡깁니다. 마음의 욕구를 주님의 뜻 앞에 굽힙니다. 완전한 만족을 갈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빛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